네, 반갑습니다. 안녕. <laughs> 네, 오늘 또 찾아왔습니다. 아, 오늘 제가 마음이 너무 불편합니다. 속상해요. 아, 뭐, 아, 그렇다고 우울하고 막 그런 건 아닌데, 저번에 제가 몸살 감기 걸려가지고 막 이렇게 힘들었는데, 아, 이 몸살 감기가 너무 오래 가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 마음이, 예, 하여튼 그런데도 사실, 어, 몸이 많이 좋아졌죠. 예, 몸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음, 두통은 완전히 다 사라졌고, 예, 뭐 가래 같은 것도 많이 줄었고, 예, 기침, 가래, 콧물 뭐 이런 거 많이 줄었는데, 아, 그런데도 뭔가 빨리 이렇게 예전 컨디션으로 이렇게 돌아가지 않으니까, 아, 이제 마음이 좀 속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 이제 제가 요즘 이제 배달 알바를 계속 하고 있는데, 어, 어제도 사실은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으로 사실 나갔거든요. 어, 그런데 그래서 뭐 조금이라도 하고 오자, 이제 뭐 한 세, 세 개에서 다섯 개 뭐 이렇게 하고 오자 하고 나갔는데 몇 개를 했을까요? <laughs> 다행히 감사하게도 열두 개나 했습니다. <laughs> 예, 어, 참 어제, 어제 콜을 이렇게 좋은 것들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어, 하여튼 하는 데까지 해보자 하고 딱 하는데 이제 열한 개까지 하는데 이제 딱 다리가 풀리더라고요. 더 이상 하면은 아, 내가 몸이 또 못 버티겠구나. 열두 개째 됐을 때 이제 아, 감사하게도 집 있는 쪽으로 이렇게 배달 콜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근데 굉장히 긴 거리였지만 뭐 어차피 집으로 돌아가야 되니까 집 쪽으로 그렇게 해서 딱 도착을 이제 했는데, 아, 그것까지만 하고 이제 그만해야겠다 하고 딱, 딱 껐는데, 하, 세상에 그, 그 시간에 미션이 뜬 거예요. 이만 이천 원짜리가. 아, 진짜 제가 눈물을 머금고 배달을 껐습니다. 왜냐면 저번에 한번 무리했을 때, 음, 그 이후로 이제 제가 그 몸살 감기에 폐렴에 완전 진짜, 어, 쓰러질 정도로 너무 아팠거든요. 그래서 아, 그래도 일단 몸이 건강해야 다음날 또 배달을 할 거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껐죠. 그래서 이제 근데 아, 저번에도 그랬는데 오늘 또 그런 거예요. 그 무슨 얘기냐면 이 배달에도 타이밍이라는 게 있거든요. 연애에도 타이밍이라는 게 있는데, 배달 타이밍, 이제 그 날씨가 이제 안 좋은 거죠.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너무 덥거나 아니면은 뭐 너무 춥거나 뭐 이럴 때 배달료가 이제 배달 수수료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한 이제 오백 원, 천 원 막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미션 같은 것도 많이 들어오고. 아, 근데 저번에도 막 그렇게 빡세게 한 다음날 비가 왔거든요. 아, 그날 비 온 날 그 미션 막 하고 막 이랬으면은, 예, 참, 어, 좀 그래도 평소보다는 더 많은 돈을, 예, 벌 수 있었을 텐데 못했거든요. 아파가지고. 근데 오늘 또 그런 거예요, 오늘. 아, 참. 그래서 제가 지금, 야, 나도 진짜 운도 지지리도 없지. 아니, 차라리 어저께 쉬고 오늘 일을 했으면은 두 배를 벌었을 텐데. <laughs> 참. 그래가지고 이런 일을 벌써 두 번이나 겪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얼마나 짜증이 나는지. 아까 이제 세 시나 네 시쯤 이제 그래도 한번 해보자 그러고 나갔는데, 아, 마침 이제 또 배달을 저금이라고 뜨더라고요. 그런데 마침 또 갑자기 순간적으로 몸에 기운이 쫙 빠지면서 쓰러지겠더라고요. 아, 안 되겠다. 이게 마음은 진짜 너무 원하지만 내가 지금 체력이 안 되는구나. 몸이 안 되는구나. 눈물을 머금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아, 조금 쉬었다 나가야지 싶어서 좀 이렇게 뭐 낮에 좀 뭐 한숨 잤지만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좀 쉬었다 나가려고 했는데, 아, 도저히 안 되겠어요. 아, 하여튼 제가 참 일복이 없는 거예요. 참 보면은. 오늘 무슨 얘기를 하려고 제가 이 얘기를 하느냐. 이제 오늘은 이제 타이밍, 이제 연애 타이밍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인생은 타이밍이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옛날에 무슨 그 드라마에서 <laughs> 인생은 타이밍이야 뭐 이렇게 <laughs> 술만 술 취해가지고 막 얘기했던 거 이제 들었었는데, 예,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죠. 예, 저도 막 타이밍을 놓칠 때가 되게 많아요. 특히 이제 연애를 시작하려고 입문을 하면은, 이제 입문이라는 표현 좀 그렇네요. 연애를 시작하려고 시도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수많은 그 타이밍을 놓치는 걸 경험하게 되죠. 예. 그러니까 마치 이런 거죠. 기회를 다 놓친다라는 표현을, 어, 우리가 쓸 수 있겠는데, 진짜 아, 그때 그 마음은 이게 이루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 연애 타이밍, 썸 타이밍을 놓치는 거는 진짜 마음이 아프죠. 예. 그런, 그런 적이 너무 많죠. 예. 저도 너무 많았죠. 그래서 진짜 막 어떨 때는 내 자신한테 막 화가 나는 거예요. 막, 와, 진짜 내가, 내가 완전 진짜 완전 엉망진창이구나. 예. 진짜 이 정도였어? 막 이래서, 예. 순발력도 없고, 뭐 타이밍도 없고, 아는 것도 없고, 막 이렇게. 그런데 어, 처음 하는 일은 다 그래요, 원래. 예, 많이 해보지 않은 일, 그리고 숙련되지 않은 일은 원래 다 그렇죠. 예. 근데 이 타이밍이라는 게 근데 음, 어떻게 찾아오게 되는 거냐. 물론 이제 그 사람들은 이제 운을 얘기하잖아요. 뭐 행운 뭐 이런 걸 얘기하는데, 뭐 그렇죠. 틀린 말은 아니죠. 예. 근데 어, 이 타이밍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어, 어떻게 찾아오냐면 체력과 그리고 어떤 선택과 기회를 통해서, 기회 제공을 통해서 이제 찾아오는 거거든요. 예. 무슨 말이냐면 어, 내가 어떤 일을 할 때에 굉장히 많은 그 기회 타이밍을 내가 가지려면 첫 번째로 체력이 있어야 돼요. 예. 무슨 말이냐면 그 일을 어쩌다가 한번 나갔는데 운 좋게 한번 타이밍이 맞아 떨어졌어. 뭐 그런 경우가 있죠. 예. 그런 경우를 이제 행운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행운이 매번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찾아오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렇진 않거든요. 인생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예, 모든 일들이 매번 그렇게 연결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 결국에는 내가 하려는 그 일을 지속적으로 계속 꾸준히 성실하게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그 일을 할 수 있을 만한 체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건강과 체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그 일을 지속적으로 쭉 계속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내가 어떠한 일을 할 때에 하루에 한 시간 할 수 있는 사람과 하루에 다섯 시간 할 수 있는 사람과 하루에 열 시간을 지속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봐요. 그러면 어떤 사람에게 더 많은 그 기회의 타이밍이 찾아오겠습니까? 예, 뭐, 뭐 물어보는 게 뭐, 예, 너무 쉬운 대답이죠. 당연한 거예요. 내가 어떠한 일을 집중력 있게 쭉 지속적으로 계속 할 수 있는 그 체력이 먼저 있어야 돼요. 예. 그러면은 그, 그 지속성, 지속된 시간 안에서 수많은 타이밍이 와요. 수많은 기회가 타이밍이 찾아올 수 가능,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이제 넓어지는 거죠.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그래서 어, 먼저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어, 진짜 체력이 너무 중요하다. 하, 제가 오늘 예, 배달 알바 진짜 <laughs> 사실은 어, 이제 두 번째 이야기인데 이거는 어, 제가 배달 알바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예, 제가 이전에는 어, 이제 물류센, 물류센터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 그 하루 일당직 그 알바를 했었어요. 하루에 십, 십만 원, 십이만 원 이렇게 이제 벌었었는데, 어, 철야 근무하는 거였는데 밤에만 일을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십만 원, 십이만 원 버니까 어, 그래도 괜찮더라고요. 뭐 한 달에 뭐 일곱 번, 뭐 여섯 번, 일곱 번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 번씩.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어, 이제 제가 이제 계속, 예, 연애 활동을 계속 했었죠. 근데 어느 순간 이제 그렇게 하루를 일을 하고 나면은 그 열, 열한, 열 시간인가? 열, 열 시간 정도를 근무하는 거였거든요. 그렇게 일을 하고 나면 이틀을 제가 꼬박 앓더라고요. 그러니까 이틀을 쉬어야지 제가 회복이, 몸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게 밤에 안 자고 밤에 일을 하니까 이게 손톱이, 예, 너무 피곤해서 그런지 손톱이 이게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약도 많이 발랐어요, 제가. 어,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알바를 뭔가 좀 바꿔야겠다. 그래 싶어가지고, 어, 제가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이제 그런데 마침 이제 쿠팡에서 그 이제 배달 알바 이제 광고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생각을 했어요. 고민을 해봤어요. 배달 알바를 하면 처음엔 제가 걸어서, 걷고 뛰면서 했거든요. 어, 평소에도 내가 헬스장 가서 걷고 뛰고 운동을 하는데 배달하는 동안에 내가 걷고 뛰면서 운동을 하면 혹은 자전거를 타면서 하면 아, 이게 체력도 좋아지고 돈도 벌고 아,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걸 선택한 거죠. 이제 그래가지고 이렇게 계속 했는데 어, 솔직히 제가 이전보다 체력이 많이 좋아졌어요. 예. 왜냐면 앉아서 계속 글만 쓰고 책 쓰고 막 인터넷하고 막 이러다가 어, 그리고 그 알바, 이전에 하던 알바는 서서 계속 이제 하는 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체력이 내려가는 거예요. 체력이 내려가면서 몸이 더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근데 배달 알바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해보니까 물론 힘든 거는 있어요. 힘든 거 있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어, 제가 엄청난 방향치거든요. 사실 진짜 장난 아니에요. 막 그리고 지도 같은 거는 아예 볼 줄도 모르고 내비 같은 것도 사실 거의 못 봤었어요. 예. 그래서 맨날 가던 길만 제가 사실 어느 정도 갈 줄 알지 새로운 길을 막 가는 게 저한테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그게 막 스트레스였어요. 왜냐면 배달 계속 같은 데만 가지 않잖아요. 계속 다른 데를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막 너무 힘든 거예요. 이제 그런데도 제가 감안을 한 거죠. 그런데도 제가 배달 몇 개월 동안 하면서 어, 제 개인적으로 체력이 많이 좋아졌어요. 물론, 물론 그래도 지금 체력이 바닥이죠. 예, 체력, 그럼에도 체력이 바닥이긴 해요. 그런데도 그나마 이제 그 배달 일을 하니까 체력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선택을 한 거죠. 두 번째, 뭘, 뭘 말하고 싶어서 제가 자꾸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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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느냐. 어, 두 번째는 내가 타이밍을 내가 쟁취하는 방법이, 타이밍을 잘 잡는 방법이 뭐냐면 선택이에요, 선택. 예. 그러니까 어떤 시간에 내가 시도할 것인가, 내가 무엇을 시도할 것인가를 선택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어떠한 사람을 선택해서 다가갈 것인가, 그것도 선택의 문제라는 거예요. 되게 어, 어떤 잘 연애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어, 내가 많이 그 노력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틀린 말은 아니에요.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예, 노력을 하셔야 돼요. 어, 오해하지 말고 잘 들어주세요. 그런데, 음, 그런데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 어떠한 사람을 선택했는데 그 사람이 나하고 너무 잘 맞는 거야. 예. 그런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많이 노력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선택한 그 사람, 그러니까 내가 다가가기로 한 그, 그 선택이 그 타이밍을 만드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예요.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어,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어, 제 체력을 키우는 거를 목적으로 해서 배달 알바를 선택한 것처럼, 그래서 도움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어떤 사람을 내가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그 사람과의 그 어떤 타이밍이 맞아 들어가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거를 이제 내가 어떤 사람 선택할지를 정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셔야겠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어, 기회 제공입니다. 기회 제공. 이제 아니, 타이밍 자체가 기회인데 뭐 기회 제공은 뭐, 뭐 똑같은 거 이렇게 돌려서 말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음, 사실 타이밍이라고 하는 거는 상대방이 나한테 기회를 얼마만큼 많이 제공해 주느냐에 따라 달린 거거든요. 특히 연애에 관해서는. 그렇잖아요. 아무리 타이밍이 맞아 떨어져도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떠한 길을, 어, 어떠한 번화가를 찾아갔는데 내 이상형을 만나는 타이밍이 맞아 떨어졌어. 예를 들어서. 그런데 상대방이 나한테 기회를 제공해주지 않아. 의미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반대로 뭐 내가 어떠한 길을 갔는데 이상형을 예를 들어서 마주쳤어요. 아니면 기존에 알던 사람이 있는데 어, 내가 우연히 연락을 했는데 상대방이 나한테 기회를 제공해 주는 거야. 제가 지금 잘 설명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음, 마찬가지로 나는 길을 걷고만 있는데 어떤 사람이 나를 보더니 갑자기 나에게 찾아와서 연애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타인에 의한 타이밍인 거죠. 예. 내가 타이밍을 맞는 것도 아니고, 어, 어떠한 말 그대로 행운으로 인한 타이밍이 만들어진 것도 아니고, 예. 상대방이 나한테 기회를 제공해주는 타이밍을 만난 거죠. 사실은 이게 제일 좋은 거죠. 어떻게 보면 어, 우리가 이렇게 연애를 시작하기 위한 시도를 하는 것 자체가 누군가에게 기회를 제공해 주는 건데, 예. 그 상대방이 이제 내 기회 제공을 받고 싶지 않은 거지. 예, 대체로는. <laughs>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laughs> 그래요. 예, 지금 세 가지 얘기했어요. 첫 번째는 어, 체력이 이제 좀 넉넉해서 내가 어, 하려는 그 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연애에 대한 거잖아요. 그 연애를 시작하려는 그 시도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체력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 타이밍을 계속해서 타이밍이 나에게 많이 주어질 가능성이 점점 많아진다라는 거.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선택하는 거. 어떤 사람을 선택할 거냐. 예, 내가 어떤 사람에게 다가갈 거냐. 어떤 사람에게 연락할 거냐. 알고 지내던 사이더라도 내가 먼저 연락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사람들 중에 내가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을 선택할 거냐. 이것이 타이밍을 만든다라는 거고. 예. 세 번째는 어, 타인에 의한 기회 제공으로 인한 타이밍이죠. 예. 타인이 나에게 기회를 제공해줘서 타이밍이 생긴 거예요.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제일 좋은 건데, 근데 사실 이게 제일 좋은 거라고, 제일 좋은 타이밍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서도 한편으로는 어, 상대방이 나에게 다가왔을 때 또 내가 상대방이 마음에 안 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좀 그러니까 세 가지 다 약간 그 어떤 그 뭐라고 그래야 될까요? 어, 어떤 어려움들이 각각의 어떤 장단점이 다 있는 거죠. 예. 체력이 좋아서 아무리 지속적으로 많이 해도 타이밍이 안 맞으면 또 끝나는 거고, 그렇죠? 내가 선택해, 아무리 선택을 잘한다고 해도 그 선택한 사람과의 어떤 타이밍이 안 맞으면 또, 예, 의미가 없는 거고, 타인이 나에게 기회를 제공해주는 타이밍을 만나서도 내가 상대방이 마음에 안 들면은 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세 가지 다 장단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어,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이건 조금 결이 다른 건데, 내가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음, 사람들이 대체로 다 좋은 사람을 찾으려고, 어, 노력을 해요. 그리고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고 말을 해요. 그리고 이제 인터넷 강의에서 그래서 뭐 좋은 사람 만나는 방법, 좋은 사람 구분하는 방법, 막 이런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사실 아까도, 어, 어떤 영상 보다가 아, 참, 어, 괜찮다 하는 부분도 있고, 한편으로는 아, 저건 좀 아닌데 하는 부분도 있고, 공감이 되기도 하고 또 공감이 안 되기도 하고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전부 다 좋은 사람 만나고 싶잖아요. 예. 근데 정작 내가 좋은 사람이 되려고는 노력을 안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사람을 발견하고 찾았어. 근데 그 사람이 나를 만나다 보니까 내가 좋은 사람이 아닌 거야. 그 사람이 보기에. 그러니까 차인, 차여, 나중에는 차여. 예. 그런 의미가 없잖아요. 그리고 어, 이거 좀 웃긴, 웃픈 얘기가 될 수 있는데, 어, 뭐냐면은 이 좋은 사람을, 어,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그 만나고 싶어 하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내가 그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어, 능력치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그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느냐는 거예요. 예. 이게 너무 웃픈 얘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어, 야, 그 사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만나지 마. 옆에서 또 이딴 소리를 하는 <laughs> 잡것들이 있어요. 야, 그 사람 안 좋아, 만나지 마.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돼. 근데 문제는 내가 여러 사람 중에서 누군가를 선택할 수 있는 그 상황이냐는 거예요. <laughs> 이해가 되죠? 제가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
내가 회사를 차렸어. 내가, 내가 창업자야. 그래서 이제 직원을 뽑으려고 해. 그래서 지원 공고를 사이트에 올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력서가 안 들어오네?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예, 이력서가 안 들어오는데. 근데 이력서가 딱 한 장이 들어왔어. 그러다가 막 한 달, 두 달 기다렸다가 기다렸는데 이력서가 한 장이 들어왔어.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이 사람 마음에 안 들라고 내보낼 거예요? <laughs> 아니, 이 사람 마음에 안 들어 안 뽑을 거예요? 직원은 필요한데? 뽑아야죠. 물론 이런 경우는 다르죠. 내가 회사를 차렸는데 이력서가 막 열 장, 백 장, 막 만 장 막 이렇게 들어왔어. 그럼 내가 선택을 할 수 있겠죠. 제가 뭘 말하려고 하는 거냐면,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지 않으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그 선택의 폭도 없다는 거예요. 폭이 없어. 예. 그러니까 뭐 이 사람 만나지 마라, 저 사람 만나지 말라, 이런 사람은 안 된다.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만날 수 있는 사람의 선택지가 많이 있어야 그 가운데서 내가 선택을 할 거 아니에요. 예. 그런데 그 선택지 자체가 없어버리면은 타이밍을 만들 수도 없고, 예. 타이밍이 주어졌어도 다 놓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는 또 다, 이거는 또 조금 다른 결일 수 있는데, 다른 각도일 수 있는데, 나한테 내가 좋은 사람인 줄 알고 다가갔다가 좋은 사람이 아니네 하고 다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예. 다 버리는 거야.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좋은 사람을 찾아다니고 좋은 사람을 분별할 수 있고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능력을 갖춰야 되는 게 맞아요. 예. 그걸 거부하는 거 아니에요. 그걸, 그게 틀렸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꼭 그걸 갖추셔야 돼요. 예. 그런데 그 이전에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돼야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기회를 주고 그런 타이밍을 내가, 어, 이렇게 타이밍을 발견할 수가 있다라고요. 예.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돼, 돼야지. 예. 그리고 그럼, 그럼 뭐 좋은 사람은 뭐냐? 이제 좋은 사람이라는 거는 이제 소위 말해서 첫 번째는, 어, 썸을 타기 위해 좋은 사람은 매력적인 사람이죠. 매력적이고 매혹적인 사람. 일단 외모가, 외모가. 왜냐면 성품은 모르잖아요. 만나봐야 아는 거잖아. 예, 성품은 언제 알게 되냐면은 연애, 그러니까 썸 후반, 연애 초반에 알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심지어 성품이라는 거는 오랜 기간 그 사람을 이렇게 봐오고 대화하고 오랜 기간 만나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연애 중반까지 가서도 그 사람의 성품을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 대체로 초반에는 어떤 거냐면 외적인 부분인 거예요. 외적인 부분. 몸에서 냄새는 안 나는지, 제가 요즘 냄새 얘기 계속 하는데 하여튼 냄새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예. 뭐 코털은 깎고 다니는지, 예. 깨끗하게 씻고는 다니는지, 예. 그리고 머리는 좀 말리고 다니는지, 머리에서 냄새는 안 나는지, 그리고 옷은 잘 입고 다니는지. 예. 옷이라는 게 상대방에 대한 매너예요. 예.
그 우리가 되게 중요한 약속 자리에 있을 때 아무거나 입고 나가지 않잖아요. 예. 어떤 썸남 썸녀에 대한 예의, 예, 기본 예의인 거죠. 하여튼 이런 외적인 부분인 거예요. 좋은 사람이라는 거. 예, 썸 탈 때 좋은 사람이라는 거. 예, 두 번째로 이제 좋은 사람이라는 거는 자기 관리가 된, 되는 사람이거든요. 예. 자기 관리도 안 되면서 연애하면서 어떻게 상대방을 챙겨줄 수가 있겠어요. 기본적으로. 예. 이거 넘어갈게요. 예, 자기 개발서가 아니니까. 그리고 세 번째는 상대방을 이제 잘 챙겨주고 배려해주고 뭐 이런 거죠. 예. 이제 그런데 의외로 연애 그, 임, 그 연애를 시작하려고 하는 그 연애, 연애를 시작하려고 시도하는 그 사람들이 대체로 나쁜 남자, 나쁜 여자를 많이 이렇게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착한 여자를 되게 좋아하는데, 예. 왜 그러냐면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고 매혹적으로 좀 보이기 때문인 거겠죠. 이제 일단 뭐, 뭐 잘 꾸미고 예쁘고 멋있고 막 이러니까 이제 거기에 혹해가지고 막 넘어가 버리고 막 이러는데, 아, 그래서 사실은 많이 만나보라고 하는 거예요. 예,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어떤 사람이 안 좋은 사람인지, 그리고 어떠한 사람이 잘 맞는 사람인지 나하고, 어떤 사람이 나하고 잘 안 맞는 사람인지, 예, 이런 거를 이제 구분하려면 어쩔 수 없어요. 이런 강의들을 계속 들으면서, 어, 그리고 또 자기가 직접, 예, 만나보면서 또 아픈 쓰디쓴 어떤 경험도 하면서 막 배우는 거죠. 하지만 그래도 사람 만날 때 항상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 예, 왜냐면 사람 한 명 잘못 만나면 이제 인생 골로 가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 뭐 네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연애 타이밍을 만들기 위해선 첫 번째, 체력을 길러라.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체력. 한 일 년 작정하고 진짜 운동하는 거에, 예, 매진, 매진해 보세요. 예. 그렇다고 너무 무리하게 운동하셔서 저처럼 많이 그 시행착오 겪지 마시고 적당하게, 적당하게. 이것도 공부해 보세요. 예, 다 인터넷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선택. 예, 어떤 사람을 선택할 것인가. 예, 선택은 자기 자신의 몫이죠. 예, 세 번째는, 어, 기회 제공, 상, 타인에 의한 기회 제공으로 타이밍을 만들어야 된다. 이제 그러려면 뭐 해야 된다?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 예, 좋은 사람에 대해서 아까 다 설명했죠? 첫 번째는 뭐 매력적이고 매혹적이고, 두 번째는 말투나 성품, 그리고 뭐 이런 것들, 예, 쭉쭉쭉 제가 다 얘기했어요. 예, 그래서, 어, 연애 타이밍 잘, 어, 맞추셔가지고 연애하시기를 바라고, 어, 가끔 제가 말한 거, 뭐 체력, 선택, 기회 제공, 그리고 좋은 사람 되기, 어, 이게 되면은, 어, 기회가 왔을 때, 어, 잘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느 한순간 되는 건 아니에요. 계속해서, 예, 계속해서 시도하시고 나를 훈련한다. 나는 지금 훈련생이다. 이런 마음으로 계속 하셔야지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아, 네, 그래요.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타이밍 잘 잡으셔서, 음, 좋은 사람 많이 만나시길 바랄게요. 예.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